깨어남의 경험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이에겐 깨어남이 오랫동안 지속되기도 하고, 어떤 이에겐 그저 일순간의 스침으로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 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느 경우든 깨어남이 일어나는 순간 나라고 하는 모든 느낌은 사라져 버립니다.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이 별안간 바뀌어서 자신과 나머지 세계 사이에 어떤 분리감도 느끼지 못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꿈에서 깨어나는 경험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문득 벗어나기 전까지는 자신이 그 속에 있다는 것조차 알아차리지 못하는 꿈 말입니다. 내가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던 초기에 날 찾아왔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깊은 깨달음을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묶고 있는 제약되고 분리된 자아관념으로부터 잠깨어 나오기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영적 추구를 지탱하는 것이 바로 이 열망입니다. 이 삶에는 우리가 알고 지내는 것 이상의 뭔가가 있다는 직관적으로 이미 알고 있는 그 진실을 스스로 발견해내고자 하는 열망 말입니다. 여기서 발견한다는 말은 통상적으로 영적인 깨어남을 뜻합니다. 대개 사람들은 에고의 마음에 의해 생겨난 분리라는 꿈으로부터 깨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개는 갑작스럽게 자기의 개념이나 신념이나 관념 따위로 쌓아 올려지고 형성된 자아관념이 실제로는 내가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관념이 날 설명해 줄 순 없습니다. 우리가 자신과 세상에 대해 가지는 모든 관념들은 결국 있는 그대로의 사물에 대한 저항일 뿐입니다.
우리가 에고라 부르는 것은 그저 우리 마음이 있는 그대로의 삶에 저항하는 데 쓰고 있는 장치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에고는 어떤 것이라기보단 하나의 동사입니다. 그것은 존재하는 것에 대한 저항입니다. 그것은 밀어내기 아니면 끌어당기기입니다. 이러한 힘, 이러한 움켜쥐기와 거부하기가 주변의 세계로부터 구별되고 따로 떨어진 자아의 관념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깨어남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경험적인 앎을 한마디로 설명해 본다면 깨어남은 인식의 전환입니다. 이것이 깨어남의 핵심입니다. 이전까지 나를 하나의 고립된 개체로 보아왔다가 훨씬 더 보편적인 어떤 존재로, 즉 동시에 모든 것, 모든 사람, 모든 곳인 어떤 것으로 보게 되는 인식의 전환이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깨어남이라는 인식의 전환이 일어나면 우리의 오감이 접촉하는 모든 것이 우리 자신으로서 경험됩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만나는 일체의 대상에게 아, 저게 나로군 하고 생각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을 에고의 입장에서 분리된 개인인 누구라거나 별개인 어떤 존재로서 경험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그것은 스스로를 자각하는 하나이며 또는 스스로를 자각하는 영의 느낌에 가깝습니다. 영적인 깨어남은 하나의 기억하기입니다. 즉 그것은 우리가 아닌 어떤 존재가 되지 않기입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과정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무엇과 맞바꾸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오래전에 잘 알고 있었던 것을 그만 잊어버리기라도 한 것처럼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해내기입니다.
진실을 말하자면 우리는 우리의 본래 모습이 무엇인지를 상상해 볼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말 그대로 어떤 상상도 가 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본래 모습은 지켜보는 그것입니다. 동떨어진 하나의 개인인 양 이런저런 몸짓을 해대는 우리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의식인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끊임없이 모든 경험을 함께 하면서 매 순간 일어나는 모든 일에 깨어 있습니다. 깨어남을 통해 드러나는 사실은 우리는 어떤 사물도 사람도 아니고 심지어 어떤 존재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는 모든 사물로서, 모든 경험으로서, 모든 개인으로서 나타나는 그것입니다. 우리는 온 세계를 꿈꾸어 존재하게 만드는 그 무엇입니다. 영적 깨어남은 말해질 수도 설명될 수도 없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디 모습이란 사실을 드러나게 합니다. 완전한 깨어남이란 순간순간 영의 시각으로, 하나가 된 일체의 시각으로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깨인 관점에서 보면 그 어디에도 이 세상이나 이 우주나 어느 곳의 어떤 우주에도 분리라는 것은 없습니다. 궁극의 관점에서는 그야말로 모든 것이 높은 차원이든 낮은 차원이든 여기든 저기든 어제나 오늘이나 혹은 내일이거나 다만 영의 나타남일 뿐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입니다. 우리는 특정 공간을 차지하는 어떤 특정한 사물도 특정한 누군가도 아닙니다.
우리의 본래 모습은 아무것도 아닌 무이면서 동시에 일체의 모든 것입니다. 진리를 말로 옮기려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짓입니다. 깨어남 이전에는 흔히 그런 식의 접근법을 택하게 됩니다. 즉, 진리란 무엇이다 라고 개념화해 놓고서는 그 개념을 믿어버리는 것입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달로 착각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많은 단어와 맥락과 비유를 동원하겠지만 여러분은 내가 이야기하는 모든 것이 결국은 깨우쳐 이해되어야만 하는 내용이라는 걸 잊지 말길 바랍니다. 그 내용이 참된 것이 되려면 삶으로서 경험되어야 합니다. 내 이야기는 결코 여러분 자신의 진면목을 알게 되는 그 참되고도 직접적인 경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기꺼이 모든 것을 의심하고 스스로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다 여기는 이것을 나는 정말 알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다른 사람의 신념이나 의견을 흉내내고 있는 것인가? 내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이 한마디 의문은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의문을 깊숙이 들여다볼 때 이 의문은 실제로 여러분의 세계를 파괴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모든 자아관념을 파괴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스스로에 대하여 알고 있다 여기던 모든 것, 세계에 대하여 알고 있다 여기던 모든 것이 가정과 신념과 견해에 근거한 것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그것들은 모두 여러분에게 진실이라 교육되고 길들여져서 스스로 믿어버리게 된 것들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인식을 꿰뚫고 그 실상을 깨달을 때까지 우리의 개체의식은 계속 꿈속에 갇혀 있을 것입니다.
이럴 수가. 내가 아는 것이라곤 거의 없군. 난 내가 누군지 몰라. 난 이 세계가 무엇인지 몰라. 난 그것이 진실인지 아닌지도 몰라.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인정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 안에 무언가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가 미지 속으로, 그리고 미지의 속성인 불안 속으로 기꺼이 발을 들여놓고서 도피나 안락을 구해 도망쳐 나오지 않을 때, 그리고 다가오는 불길한 느낌에 꿋꿋이 맞서 머뭇거림이 없을 때, 마침내 우리는 자신의 진짜 얼굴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이 질문을 스스로 해가는 것은 여러 제약과 개념, 그뿐 아니라 무언가를 고착시키려는 경향성이 녹아 없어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이 영적 행로에 어디에 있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내면에서 서슴없이 일어서 이 질문을 던지고 또한 자신이 발견한 것에 진지하게 열려 있으려는 자세입니다. 깨어남이 무엇이 아닌지를 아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영적 수행을 통해 뭔가 긍정적인 감정 상태를 얻어보려는 추구를 포기해야만 합니다. 깨어남의 길은 어떤 긍정적인 감정 상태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깨달음이란 전혀 쉽지도 긍정적인 것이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깨어남에 관해 이야기할 때 그것은 나의 경험에 대해서가 아니라 이 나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깨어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패러다임으로부터 완전히 다른 어떤 패러다임으로, 하나의 세계로부터 다른 하나의 세계로 이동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여러분이 보는 것과 다른 세상을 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의자를 보는 것과 똑같이 깨어있는 사람도 의자를 봅니다. 여러분이 자동차를 볼 때 깨어있는 그 사람도 역시 같은 자동차를 봅니다. 차이점이라면 완전히 깨어나 있는 사람은, 즉 이원성의 베일 저편에 건너가 있는 사람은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서로 다르게 보이거나 유별나게 보이는 물건들이 근본적으로 똑같이 인식된다는 점입니다. 의자를 보지만 동시에 자신을 의자와 별개의 무엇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 느끼는 것, 듣는 것 하나하나가 모두 말 그대로 동일한 것의 한 현현인 것입니다. 진실되고 확실한 깨어남을 경험하면 우리가 누구이며 무엇인지가 분명해집니다. 어떤 의미에서 구하는 자는 그 할 일을 다 마친 것입니다. 그는 의식 혹은 영으로 하여금 꿈속 상태와의 동일시로부터 빠져나오는 데 필요한 힘을 주었고 본래의 존재 상태로 돌아가도록 도와준 셈입니다. 사람들이 깨어나면서 겪게 되는 공통된 경험은 의식이 분리의 꿈으로부터 깨어나는 순간 크나큰 안도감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울거나 웃기 시작하고 또 여러 가지 감정을 격렬하게 표출하게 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침내 꿈꾸는 상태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었다는 사실에 안도하는 것입니다. 나는 가끔 이 순간을 첫 키스라고도 표현합니다. 깨어남은 어쩌면 최초의 영적인 입맞춤, 실상을 처음으로 대면하여 경험하는 진짜 입맞춤, 혹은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인지 드디어 그 진짜 모습을 알게 되는 진실의 피로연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밀월 여행은 하루 정도 지속되기도 하고 일주일, 6개월 혹은 몇 년을 끌 수도 있습니다. 밀월 여행 기간을 특징짓는 것은 바로 완전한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존재, 여러분의 경험 안에는 어떠한 저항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저 흐르고 있습니다. 삶은 하나의 흐름이며 모든 것이 자기 의지를 가지고 생겨나는 것만 같습니다. 모든 것이 절로 되어가고 있고 분리된 존재로서의 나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게 됩니다. 가장 깊은 의미에서 이 밀월 여행은 완전한 절대 무저항의 경험입니다. 이 무저항 안에서 삶은 놀랍고도 아름답게 그리고 거의 마술에 홀린 듯 흘러갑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필요가 있을 때 정말 그 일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무엇을 결정하지도 않았는데 제때에 결정이 내려집니다. 모든 것이 투명하고 명료하다는 느낌으로 있습니다. 그것은 망상이나 삶의 조건이나 자기 모순 따위에 전혀 물들지 않은 영의 경험입니다. 삶에서 우리에게 기준이 되어주던 것들이 이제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살던 신념, 우리 스스로를 정의해오던 신념이 이제는 텅 비어있는 것임이, 아무런 내용이 없는 것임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꿈같은 상태에 있을 때는 삶을 뚫고 나아가게 하는 추진력이 매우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때 우리의 행동 동기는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원치 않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것으로부터 뒷받침됩니다. 우린 끊임없이 묻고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이룰 수 있을까? 누가 날 사랑해 줄까? 얼마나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 얼마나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
불행을 얼마나 피할 수 있을까? 내게 맞는 직장을 얻을 수 있을까? 사랑하는 사람을 제대로 찾아낼 수 있을까? 난 깨닫게 될까? 이것은 모두가 에고 상태의 의식으로부터 힘을 얻고 있는 자기 중심의 동기들입니다. 물론 이것은 나쁜 것도 옳지 못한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그 나름대로의 신념일 뿐입니다. 꿈과 같은 상태는 분리를 느끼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분리된 어떤 것이거나 분리된 어떤 존재라 생각합니다. 분리된 존재는 언제나 무언가를 만나고자 찾아 헤맵니다. 사랑이나 남의 인정, 성공, 돈, 그리고 깨달음까지. 그러나 진정한 깨어남과 함께 이 모든 분리 구조는 발 아래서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저마다 다른 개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은 존재가 지니는 아름다움의 하나입니다. 개와 고양이, 새들, 나무들까지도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깊숙이 보았고 또 대단한 변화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개성이라는 구조물은 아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 분리의 베일 너머를 한번 보고 나면 자신을 특정한 개성을 지닌 인격과 동일시하는 그것이 드디어 녹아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성, 즉 모든 낡은 기준과 원칙, 자기 본위의 충동들을 먹여 살리던 것들이 사라져 버렸거나 사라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이런저런 축으로 나를 끌고 다니던 자기중심적인 에너지가 그만 사라져 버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정말이라 여겨왔던 모든 것들이 알고 보니 사실이 아닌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라 여겨왔던 이 사람이 알고 보니 자기가 아닌 것입니다. 바로 그 점이 더 없는 행복이기도 하고 엄청난 안도이기도 하면서도 바로 그것 때문에 당혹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난 어떤 사람이 될까? 무엇이 나를 움직이게 될까? 무엇이 이 인간을 움직이게끔 자극하게 될까? 그가 완전히 깨어있는 상태라면 이런 의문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처음엔 그런 경우가 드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깨어남 이후에 더 밟아가야 할 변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깨어난 관점 속에 혼란 상태가 처음부터 내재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혼란은 마음이 옳은 방향을 찾아가려는 데서부터 일어납니다. 실제는 어떤 옳은 방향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방향을 찾고자 하는 노력을 그만둠으로써 방향을 찾게 됩니다. 즉, 온전히 내려놓음으로써 방향을 찾게 됩니다. 내려놓음에는 거쳐야 할 단계가 있어서 삶을 움직여줄 새로운 에너지가 곧바로 솟아나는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에너지란 바로 나뉨이 없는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일체의 왜곡이 없이 존재의 근원으로부터 곧바로 솟아나오는 에너지입니다. 그러나 에고의 동력이 용해된 이후에 우리의 의식 속에서 새 에너지가 솟아나오기까지는 시간적인 간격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고의 용해 과정이 저절로 일어날 수 있도록 그저 모든 것을 허용하는 것입니다.